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개와 고양이의 시간에서 랩터 역할을 맡은 유리아입니다. 초연인 공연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. 기대가 되게 많이 되고요. 훈정 오빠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<laughs> 같이 했던 배우분들인데 이번에 또 처음 뵙는 배우분들도 계시고 해서 굉장히 작업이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화이팅! 개와 고양이의 시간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소통! 제가 진짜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유기견이에요. 굉장히 아기 때 버려져서 저희가 데리고 왔는데 지금 10년을 넘게 키우고 있거든요. 지금은 뭐 거의 가족이랑 다름이 없어서, 그리고 키우는 그 과정에서 사람한테 주는 기쁨이라고 해야 되나, 위로? 뭐 이런 감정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유기견을 키웁시다! <laughs> 개와 고양이의 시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어떻게 만들어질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극장에 오셔서 확인해 주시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저희도 재밌게 열심히 만들게요. 화이팅!